여러분, 지금 이 사진 보이시나요? 군인들에게 경고한다. 기관사의 휴양 공간을 빼앗지 말고 야영을 해라. 방 이용 시 일어날 불상사 책임은 너희에게 있다. 어, 저게 뭐냐면요. 철도 파업, 철도 노조가 붙여놓은 겁니다. 철도 노조가 붙여놓은 건데요. 그 대체 인력으로 군인들이 투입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지금 철, 이게 철도 노조하고 화물연대하고 연계해서 지금 파업을 하게 되면요, 대한민국 물류에 진짜 대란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항, 항만, 항만, 철도, 화물까지 다 멈춰서 버리면, 대한민국 물류가 멈추면 공사장, 뭐 사업하시는 분들, 뭐 원료를 필요로 하고 가공을 하셔야 되는 분들, 만든 물건 유통하셔야 되는 분들 다 어떡하냐는 얘기지. 자, 철도노조가 파업을 이렇게 하니까, 기관시설에 파업을 하니까 정부에서 군 대체 인력을 투입을 했는데, 그 대체 인력으로 투입된 군인들한테 야영하라는 거예요. 너희들 여기 쓸 공간 없다. 없다. 이 추위에. 아니 뭐, 뭐, 뭐 여기 아니면 뭐 더럽고 치사해서 여기 아니면은 뭐 이동식 컨테이너를 쓰든 뭐든 다른 공간을 쓰면 되는데 자기들 공간 쓰지 말라고 저렇게 어, 기관사의 휴양 공간을 빼앗지 말라 저렇게 말을 갈긴다는 것 자체가 어떤 mentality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이 군인들이요, 군인들이 여러분 기본적으로 아들, 딸들, 아들, 딸? 아들, 딸, 아들들이죠. 씨, 이건 아들, 딸들이라고 얘기하기엔 딸들은 너무 적으니까. 당신들 아들들 의무복무로 간 애들인데 걔네들한테 이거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말을 쉽게 못하거든요. 군인들한테 야영해. 지금 십일월 이십오일인데 이 정도 추위에 야영하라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런 이 사람들이 공동체에 대해서, 대한민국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공유하고 있는 정신이라든지 이런 거를 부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의 문구를 내걸고 이런 식의 파업을 하면서 결국은 뭐냐면 어, 여론을, 여론의 동조를 얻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힘이 있어. 다들 굴복해. 윤석열이건 국민들이건 봤지? 응? 봤지? 우리, 우리가 이렇게 파업하면 다 물류 멈추고 당신들 삶이 괴롭지 굴복해. 이런 자세인 거잖아요. 정말 여러분 이런 식의 파업을 하고 이런 식의 투쟁을 하는 거에 여론이 여론전, 여론전이 필요 없다는 거거든요. 여론전이 필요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단호하게 싸늘한 여론을 보내, 보내줘야죠.
그래? 당신들은 이제 애미애비도 없다가 아니라 니네는 새끼도 없냐? 군인간 애들 보고 대체 복무했는데 니들 밥그릇을 위협대니, 응? 군인장병 애들한테 야영을 해라, 뭐를 해라 이런 거. 그래, 알았다. 당신들에게 지지해줄 마음이 일도 없다. 이런 거를 여론이 표시를 해주지 않으면 저 사람들의 폭주를 멈출 수 없을 겁니다. 이, 이 투쟁의 양상 자체가 국가도 없고 자식도 없고 어, 뭐 여론, 국민들 눈치도 보지 않겠다 이런 자세인 거예요. 힘으로 일변하는 이 투쟁에 여러분들 싸늘한 시각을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저걸 보는 순간, 저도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어, 좌파 출신이라 노동자들에 대한 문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는데 다시 한번 제 마음이 싹 식더라고요. 이 인간들 역시 카르텔.